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봐. 우리 무자가. 응? 무자야. 무자야 안 할 거야? 안녕하세요. 무드라 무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은 쉬는 날이라 좀 늦잠을 잤습니다. 음. 아이고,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어, 아침에 일어나, 일어나 보니 어, 영상 오 도를 어, 찍고 있습니다. 이제 어, 시간이 갈수록 온도, 영상 온도는 높아지겠지요. 한낮, 한낮에는 엄청 따뜻할 듯 합니다. 아, 제가 이제 창문을 열고 어, 지금 앞쪽에서 어, 우리 베란다 있는 아이들 영상을 찍고 있는데 햇빛이 금방 떠올랐답니다. 이렇게 햇빛이, 어우, 해, 해가 반짝. 아우, 음, 조금 저기 꽃 지는 아이들 몇 개 정리하고, 어, 잘라서 정리하고 그렇게 하고 왔더니 숨이 차오르네요. 이렇게 하루 종일반 남양집이라서 저희 집은 베란다는 하, 하루 종일반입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음, 베란다에서 영상 음, 찍을 때와 이렇게 밖에서 찍을 때는 아이들이 이렇게 방향을 돌려주는 아이들이 있어요. 계속해서 앞쪽을 바라봤던 아이들이 앞쪽으로 이렇게 숙이는 현상이 있어서 어, 겨울에는 음, 베란다 쪽으로 바라보게끔 해준 아이들도 있답니다. 와, 이 아이 예쁜 것 좀. 진짜 이름표를 안 보면 왜 금방 생각이 나지 않는지. 카시오 적금 이 아이 좀 보세요. 얼마나 매력적이고 예쁜지. 어, 한 아이 한 잎장이 이렇게 뒤집어 까졌는데 또 희한하게 또 두 개는 또 까졌네. 바닥을 바라보고 있답니다. 모아지는 형상, 현상이 아니고 잎장이. 이 아이가 데비? 데비였던가? 아, 이제 이름도 이렇게 전부 다, 다 까먹고 자꾸 생각이 나지 않는데 큰일이네. 하월야 외두 조그만 아이 띄어서 이렇게 심어가지고 키운 아이. 어, 여기는 진짜 이 이름을 이 아이 철한데 알고 싶은데 이름을 몰라가지고 어, 이렇게 햇빛에 비춰준 아이들, 희성금, 희성. 저, 저기 이쪽 아이는 레드베리인지 홍옥인지 모르지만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저그 안쪽으로 갔습니다. 나나우쿠미 여전히 예쁜 모습입니다. 나나우쿠미. 물은 조금 이제 안으로 들여서 빠졌지만 여전히 예쁜 아이. 조금 이렇게 위치를 지금 차츰차츰 바꿔주는 중입니다. 이 막 무조건 대고 넣어가지고 이 정리가 안 됐습니다. 아직은. 어, 직장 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바빠가지고 아직은 정리가 완전히 된 상태가 아닙니다. 리가, 리가 모습 좀 보세요. 지금도 피멍, 깨멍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예쁜 아이. 진하게 물들지는 않았지만 아담입니다. 말 그대로 아담한 예쁩니다. 이 로제트가 조그만하니 예쁜 아이. 여기까지는 영상 찍기가 좋은데 여기 어, 일, 이, 삼, 사 층까지는 영상 찍기가 좋은데 사 층은 제가 영상 찍기가 키바를 딛고 찍어야 된답니다. 아, 잇꽂이로 키운 아이, 아유, 이건 이게 뭐였더라? 마디바 삼 두짜리입니다. 잘 크고 있답니다. 트럼펫 핑키. 어, 우리 집에 와서 진짜로 이 많이 지금 안에 소복하니 또 새 잎장들이 이렇게 예, 나오고 있답니다. 기존에 있는 아이들은 키가 멀대처럼 이렇게 가에 이렇게 키 큰 아이들은 기존에 있던 아이들이고, 다시 이 생장점 부분에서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 짱짱하니 아우 예쁘다 예뻐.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돌려줘야 되겠네. 프로리스 디처라는 이렇게 또 꽃대를 어, 물고 있답니다. 꽃을 피워주기 위해서. 어, 우리 집 아이 그때 첫 추위 왔을 때 어, 라울들이 다 얼었었는데 자동으로 다 해동돼서 제자리로 돌아왔답니다. 그래서 다육이는 어, 뭐 안, 안 돌아오는 오는 애들들은 아직은 없지만은 라울은 크라바쯤하고 라울은 제자리로 다 돌아왔답니다. 어, 이 아이가 또 여기가 있었네. 제가 이제 잇꽂이를 키운 아이인데 이제 모둠으로 심어놨답니다. 이 아이도. 어, 이 아이는 좀 뒤쪽으로 가야겠네. 정리가 아직 덜 돼가지고.
여기다 놓고 다시 음, 이게 비치 후르데 금인가? 비치금. 이 아이를, 어, 이 아이를 앞으로 좀 빼야겠네. 이게 로우. 다시 이제 영상을 찍고 이렇게 앞으로 뺄 아이는 앞으로 빼고 정리를 해야 되겠네. 이 아이도 진짜 컵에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인데, 컵 이게 커피잔, 어, 조그마한 아이 심어놨는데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이렇게 커피잔 아이들. 아, 이 아이 좀 보세요. 목대 줄기는 엄청 오래된 묵은 아이입니다. 근데 이제 화분을 적은 데다 심었더니 완전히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이 수형을 늘어뜨리고 있는 아이입니다. 아, 여기는 찍지도 못하겠네, 영상을. 저 너무 높아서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니벨. 미니벨 진짜 예쁜 아이. 이렇게 물듬을 지금도 유지하고 있는데 좀 자리를 다시 이동시켜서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아. 긴잎정성. 이제 뿌리 잘 내리고 이렇게 모둠으로 심어준 아이. 이 이름을 이렇게 다 이제 까먹어서 모르는 아이들 엄청 멋지답니다. 이렇게 물둠이. 음, 그리고 이 아이들, 음, 원종 엘리자베스. 이 아이가 원종, 이 아이가 원종 엘리자베스, 음, 블러드 마리아, 레드, 레드 클라우스. 이 아이들은 이제, 어, 전부 다 집을, 어, 독립시켜줘야 되는데 그때 화분이 마땅치 않아서 이렇게 모둠으로 심어놨는데 지금도 이대로 있답니다. 음, 봄에는 동, 독립을 시켜줘야 할 것 같아요. 레몬베리, 레몬베리. 아우, 이름들이 생각이 안 나. 메비나, 메비나, 메비나. 우리 집 창들.
어, 이 창들 아이들은 음, 추위에 강하니까 제가 창 쪽 젤로 어, 앞쪽으로 어, 이제 몰아서 딱 진열을 했답니다. 이렇게 어, 추위에 강한 아이들은 젤로 또 아래 칸에서 어, 그 겨울에는 추위가 바닥에서부터 우회로 이렇게 에, 올라간답니다. 그래서 어, 바닥에는 제일 어, 추위에 강한 아이들 창을 어, 이렇게 놓았답니다. 아, 진짜 햇빛이 따뜻하답니다. 오늘 제가 또 이쪽으로 한번 또 문을 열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림자가 비치긴 한데 어, 이쪽은 또 안 되네. 이렇게 해갖고 이쪽으로 찍어야겠네. 이렇게 꼬맹이들은 어, 이 방충망을 붙여놨기 때문에 바람 불면 열, 이렇게 열리고 오래 되다 보니까 열려서 방충망을 딱 부, 양쪽으로 붙여놔서 문을 이제 못 열겠네. 저 우리 집 꼬맹이 아이들은 이렇게 해서 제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색감 유지를 이대로 이제 하고 있답니다. 우리 꼬맹이 아이들 어, 겨울빛에도 어, 완전히 이제 하루 종일반이라서 색감 유지하고 있답니다. 최고 환경, 제가 말하는 최고 환경입니다. 여기 있는 음 저기 있는 아이들 찍어주면 좋은데 여기 있는 아이들도 지금 마디바 어, 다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핑크 샴페인 이, 이 아이들 좀 보세요. 와, 진짜 예쁘다 예뻐. 아, 진짜 내가 봐도 이 아이들 음, 이제 먼로 아이들 이 자뻑입니다. 자뻑이 바라보는 이 아이들, 이 아이들은 완전히 오래된 우리 집에서 어, 원로 중에서 첼로 오래된 아이입니다. 둘이 이렇게 잎꽂이로 키워, 키워서 제가 이제 모둠으로 이렇게 심어준 아이입니다. 어, 여기는 이제 이, 다 잎꽂이 출신입니다. 이렇게 먼로 아이들이 잎꽂이 출신들 다 이렇게 어, 다육이는 진짜로 이렇게 콩분에서부터 큰 대형 화분까지 에, 키우고 싶으면은 크기를 키우고 싶으면은 그렇게 키운, 키운답니다. 이렇게 어, 작은 분 아이들 어, 먼로에 심어주었고 또 콩분에도 심어준 아이가 있나? 어, 아무튼 이렇게 어, 크기를 아이들 로, 로제트를 얼굴을 키우기 키우려면은 이렇게 콩분, 작은 분, 대형 분 그렇게 키우면은 아이들이 얼굴이 대형으로 키울 수 있으면 대형분에다 심고, 어, 그 자기 이제 다육맘들이 하고 싶은 대로 키우고 싶은 대로 이렇게 선택해서 키우면 된답니다. 아우, 하마터면 넘어질 뻔 말았네요. 끝털이 저기 안에서 밀어가지고 이렇게 끝털이 와, 와 있었네. 오, 이게 베라 하긴스 금입니다. 아마 이게 베라 하긴스 금 마, 맞은, 맞는 것 같은데, 이 아이도 엄청 오래된 아이. 이 줄기 좀 보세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 늘어진 늘어진 수형이 세월을 말해준답니다. 아, 진짜 이 문스톤, 이 문스톤 이 아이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이제 여기는 그늘이, 오, 이 문스톤 아이 얼마나 예쁜지. 이렇게 예쁩니다. 이게 문스톤인지 홍먼로인지. 어. 여기에서도 지금 이, 이, 이 속 입장에서도 이 뭐가 떨어졌나, 떨어져, 입장이 떨어져 갖고 여기서도 지금 세, 자구가 나오고 있답니다. 여기, 여기 안에서. 음. 아우, 수연. 수연은 제가 이제 앞으로 쏠리는 현상이 있어서 방향을 바꿔놨답니다. 얼굴 방향을. 이렇게 수연들은 이 햇빛 있는 쪽으로 조금 겨울 내내 바라보면 어, 조금 자세가 조금 반듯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방향을 바꾸어 놨답니다. 아우, 아, 여기 먼로, 먼로 작은 분에 이렇게 먼로도 여기 있습니다. 먼로는 먼로끼리 논다고 놓았는데 이게 안 돼요. 그 위로 올라갔네. 여기 좀 보세요. 이 아이가 뭔지 제가 모르지만은, 이름은 모르지만 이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어, 이렇게 자구가 생장점에서 나오면서 또 옆에 하나 아이가 어, 입장이 하엽을 지면서 나왔답니다. 그래서 이두가 앞 나왔답니다. 이 생장점에서. 참 신기하네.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오, 저 밑에서도 나오겠네. 저 밑에서도 쪼르륵 이렇게 쪼르륵 이렇게 자구들이 지금 나오고 있답니다. 이 분의 이, 이것도 커피잔인데 커피잔에 심어진 아이들, 이 아이는 조몽인가? 어, 조몽 같은데 이렇게 햇빛이, 햇빛에 비춰준 아이들, 음, 색감 이렇게 유지하고 있을 겁니다. 어, 겨울 내내 날씨가 이제 많이 풀려서 한 삼 일 또 따뜻하다가 또, 어, 영하권, 그 일기예보 보니까 영하권에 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삼 일 동안 또 이 아이들이 따뜻한, 음, 환경에서 또, 어, 지내려면 또 이렇게 문도 활짝 열어놓고, 어, 통풍도 시켜주면서, 음, 아이들을 또, 어, 힐링을 하면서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어, 우리 다육맘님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